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MEG라는 백룸 게임에 왔는데요. 이 백룸 게임은요, 대충 여기 들어가 보면요, 이제 백룸이 제대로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데 밀폐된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또 이제 백룸에 또 4년 갇혀와서 어떻게 하는지 알지? 최근에 그 이상한 해외로 떠다니는 밈들이 나를 쫓아오는 꿈을 꾸었어, 최근에.
자, 결과 얻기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자, 여기에 레벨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포슨, 포슨. 야, 포스나, 포스나. 시프트를 누르면 뛰는 거거든? 그렇다는 말은 뭔가 있겠죠?
아, 오케이. 자, 일단은 수영장 먼저 가볼게요. 수영장.
신중히 골라라이.
자, 오세요.
어, 야, 여기 모니터 있잖아.
왜?
요 모니터 클릭하면 괴물들의 정보가 있어.
괴물들. 우리가 뭐 볼 거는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런 거 없어도 되니까? 맞으면서 배우는 거니까.
응, 우리는 겁나 잘하잖아.
그래야지.
이거 가지고 쫄 사람은 아니잖아.
어, 야, 컨트롤 누르면 안기다.
C.
컨,
C도 있고, 컨트롤도 있고.
이거 봐봐. 어자, 어자.
호이자, 호이자, 짜이소, 호이자.
도티, 도티 나는 소리, 들어간 소리.
언제 가냐?
났다, 들어갔다, 났다, 들어갔다.
와!
와, 수영장이당.
와, 샌즈.
다이빙! 와, 실수도 있네. <laughs> 씨발.
야, 야, 도망가!
아, 아, 아.
괴물이 있는데 앞뒤를 막아버리네요.
여기서 버텨야 돼, 깡따구로? 버텨.
일단 레벨 어딘가에 남겨진 탐험가의 일기를 찾으면 되는데 갈게요.
포순 나 믿지? 어, 포순아.
살려주세요!
어, 얘 사라졌다.
살려주세요!
얘 어디론가 사라졌는데?
아, 맞으면 사라지나 보다.
저 문에서 나오지 않을까? 저 양반.
어딨냐? 제 괴물이 noclip 되면 어떡하지?
나 이거 비슷한 거 어디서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수영장이어가지고 물 안에 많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오!
왜, 찾았어? 나 이거 스팀 게임에서 본 것 같은데.
그러니까 팀게임에 약간 이런 장소가 있잖아요. 어?
음,
낙댐을 안 받네.
낙댐을 안 받는다고?
그리고 이제 번덕씨가 겁나 오랜만에 오잖아요, 여기.
물리법칙까지 무시해버리는. 아, 이거 이제 곧 있으면 시험이어가지고 시험 준비 좀 하느라 변명 아닌 변명을 좀 해본 겁니다.
그래 저도. 근데 저는 시험 전날에도 게임하는 미친놈이라.
쟤는 시험 전날에도 새벽까지 깨.
저거, 이거.
어, 노트 찾았다, 노트 찾았다.
그지? 1레벨.
엘베로 돌아가래.
엘베, 어딨냐? 우리 가게에 너무 많이 온 것 같은데. 야, 우리 갔던 대로 다시 복귀하자.
근데, 야, 우리 고립되는데? 아, 라떼인 것 같은데? 어, 됐다.
깜짝아.
60초가 지났나 보네.
탐험가의 일기. 1일차 백룸에 처음 들어왔다. 친구가 며칠 전에 실종되었고 요리조리 조리조리. 여기가 약간 안전한 것 같아. 사람도 막 있을 것 같고. 너 근데 머리가 아주 특별한.
그래도, 크지?
대두인데?
어, 자.
어! 잠시만. 여기 너무 위험한데?
이거 체인소맨에서 봤던 것 같은데. 8층의 저주에서 빠져 나오지 못하는.
전구를 찾아 승강기 조명을 수리하세요.
야, 가슴 봐봐. 전기톱 그거 줄 있냐?
체인소맨을 얼마나 열심히 본 거예요, 얘는?
이거 이제 이거 여기서 바닥에서 이제 무슨 악마 나온다.
갭쌉쌉 소리 하지 마세요.
앞에서 누가 문, 앞에서 누가 문 부수고 나오는 거 아니냐?
이건가?
가다 보면.
아, 이제, 아, 저 떨어뜨려진 거. 아, 오케이, 알았어. 어!
저 앞에 뭐 있는데 저거? 야, 앞에 뭐 있는데? 뭐지 저거?
진짜 체인소맨 아니야?
안녕. 어, 악마다, 악마다, 아크마다.
아, 공구육 아니야?
다가갈까?
아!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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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야, 뒤돌아보면 나, 뒤돌아보면. 그니까. 야, 야, 너가 내 쪽 와서 봐봐. 야, 니한테 어그로가 끌렸네.
아!
그래, 너 그대로 가라. 내 저놈 계속 보고 있을게, 내가.
아, 오케이. 어, 들어. 아!
어, 이제 너한테 어그로 끌렸다.
둥글게, 둥글게. 오! 야!
야, 나 같은데? 나다, 나다.
어그로 풀었다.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다. 아, 여기다, 여기다.
어디, 어디?
엘베 안에. 엘베 안에.
엘베 안에 있었어? 아니, 어떻게 알아, 그걸.
어. 천장 봤는데 갑자기 고치기니까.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
휴.
길을 잃은 여행자를 엘리베이터로 안내 및 호의하기.
나.
아, 오케이.
안내 아래. 내가 왜 안내해야 돼? 내가 왜?
이런 느낌이구만. 아, 아저씨 어디 있는 거야? 모르겠다.
아, 됐다.
아저씨 일로 오세요.
아, 일단 엘베로 돌아가는 게 최선의 방법인 것 같아. 뭐 안 나왔냐?
나왔어.
아저씨 나왔어?
아저씨 무서워요.
여행,
진짜. 여행자가 나를 따라오는데 여행자가 괴물이 될 것 같아.
아까 왔던 길로 빨리 와. 돌아와. 야, 뭐 이상한 거 있어. 조심해라.
네. 살려주세요. 아,
야, 진짜 뭐 있다. 야, 조심해라, 진짜.
야, 너를 꼭 내가 너를 꼭 해줘야 되냐?
예. 내가 백룸에 4년 이상 갇혀봤지만 이런 적은 처음이야.
좆됐다.
소리 나냐? 걷는 소리 나냐?
좆됐다.
큰일 났네.
뛰어!
내 목숨 걸고 널 찾으러 갈게. 아, 호순이가, 어씨, 안 보인다.
방금 괴물.
길이 안 보여요.
방금 괴물.
괴물, 야, 이상한 거 있지?
방금 나한테,
일로, 일로, 그래, 그래.
아우, 얘 진짜 대머리여가지고 더 무서웠어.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드림코어 느낌이에요.
포순아.
뭔 느낌인지 알지?
에, 어어, 포순아.
드림코어. 약간 편안해.
포순? 포순. 두 개씩 하자.
오케이. 카메라가 어디 있을까나.
서로 각자 맡은 거.
좀 편안하다.
아, 왜?
아우, 너무 공포물만 하다가.
아, 머리가 해맑아지는 기분이야.
그러니까.
아,
따라따따라따라따라 따라따
이렇게 평화로운 곳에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빠라라 따타타.
문을 열어서, 누나누나나.
와, 너무 편안해. 나나 나나나나.
사장님 사탕 주세요. 사장님 사탕 주세요.
와, 간만에 행복해진다.
어, 카메라 있다. 카메라 하나 뒀어.
오케이.
집 문을 열어서 하나씩 두는 건가 보네. 야, 뭐 소환되는데, 쟤네?
괜찮아, 뭐 안 죽어. 나도 카메라 하나 찾아야 돼.
호순아, 나 보이지, 여기? 왼쪽에.
아, 카메라가 어딨냐? 어? 아, 안녕하세요.
아, 누구세요?
어? 나 안 죽이는데?
너는 대체 하는 게 뭐예요?
아니, 안 보여.
눈이 좀 안 좋으신가 보네. 저 친구들 터트리고 싶다. 풍선같이 생겼는데. 안 그래도 최근에 체인소맨 레지편 아주 재밌게 보고 왔거든.
여기 있다. 카메라.
그래야지.
오케이. 왠지 유일한데? 야, 집안에 살짝.
근데 딱 막 세 개,
야.
야, 막 세 개째 했는데 갑자기 죽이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야!
어?
야, 엘리베이터 안에 들어가봐!
어?
어?
뭐지? 방해됐는데?
뭐야?
야, 포스나, 뭔지 모르겠지만 튀어라. 야야야야, 쟤네 좀비 됐다. 야, 야, 쫓아온다, 저것들.
야, 야.
야, 왜 쫓아와, 왜 쫓아와, 왜 쫓아와. 형님들, 형님들.
Oh my god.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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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야, 이거 아침 될 때까지 존버 타야 된다, 이거.
어! 어!
뒤, 뼈 빠지게 도망쳐.
쫓아온다!
아, 손전등 없냐, 이거?
어! 어!